안녕하세요. 청도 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각남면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 매물이 접수되어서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좀 쌀쌀한 것 같습니다. 바람도 좀 불고요. 하지만 하늘은 굉장히 청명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20번 국도변에서 여기까지 750m 정도 들어왔거든요. 750m 정도 들어오니까 요 위치에 있고요. 동네를 지나서 여기는 동네 끝자락이거든요. 동네 끝자락 이 도로는 한 11m 정도 나오는 2차선 도로변이 되겠고요. 지금 제가 이 진입로 도로를 따라서 한 80m 정도만 가면 오늘 토지에 다다를 겁니다. 일단 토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 도로로서 3m 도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도로 입구까지는 한 80m 정도 가야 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반시설 인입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지금 현재 나타나 보이질 않고 그냥 도로만 포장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3m 포장 시멘트 도로를 따라서 현장에 왔고요. 이 도로는 지적도상의 도로는 맞습니다. 지적도상으로는 사이즈가 3m 도로 사이즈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군에서 농업, 농민 수건 사업으로 인해서 포장을 한 것 같은데 이건 도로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안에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1425제곱미터 431평입니다. 준보전산지로 되어 있고요. 평수가 430평 정도 되면 꽤 큰 토지이거든요. 현재 작물에는 지금 자두나무와 복숭나무가 군데군데 어린 묘목으로 지금 식재되어 있는 상황이고, 거의 자두나무가 주를 이루고 있고, 토지 상태는 지금 도로면하고는 거의 비슷 한 50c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토지는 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도로면에 붙은 토지로서 이 부분이 조금 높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한 단 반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그런 자두밭이 되겠습니다. 자두는 지금 한 30주 정도 될 것 같고요. 군데군데 뭐 채전밭으로 쓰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마늘을 뭐 심어놨다든지 그런 밭으로 쓰여지고 있고, 나무 수령은 굉장히 오래된 나무와 이렇게 매실나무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오래된 수령이 오래된 자두나무와 또 얼마 식재되지 얼마 안 된 그런 어린 묘목도 좀 보이고요. 도로변을 딱 끼고 있기 때문에 토지 진입이라든지 뭐 농사짓기에는 지금 굉장히 좋은 그런 입지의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도로를 따라서 150m 정도 위치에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또 400m 정도 더 가면 두 개 동의 풀빌라가 있습니다. 아주 규모가 큰 그런 대형 풀빌라가 위치하고 있고, 요 인근지로는 지금 주택가 뒤편에다가 야산자락 아래이기 때문에 맨 끝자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방향은 지금 동쪽으로 봐야 되겠죠. 요 상태로 도로를 물고 있는 요 상태로 보면 동향이 되겠습니다. 토지 표면은 단을 이루고 있는 그런 형태의 표지로서 토지 높이는 도로면보다는 좀 꺼진 부분도 있어요. 이쪽으로 오니까 거의 1m 정도 꺼져 있을 것 같고, 작게는 50cm에서 많게는 한 1m까지 꺼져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토지도 두 종류의 단을 이루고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초입에는 거의 도로면과 거의 평탄한 그런 기준이었는데 이쪽 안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도로면보다는 토지가 많이 꺼져 있는 걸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두나무 수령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0년이 넘어 보이는 자두나무들도 많이 있고요. 어린 묘목 자두나무도 많고 매실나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나무는 한 30주 정도 되는데 한 15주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매실나무가 한 15주 정도 되고요. 자두나무는 한 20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경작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일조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만큼 여기가 동네보다는 들려있는 그런 토지이지만 주위 쪽으로 큰 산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어서 일조량은 하루 종일 해가 들 그런 토지로 보이고요.
토지 모양은 이렇게 네모 정사각형, 직사각형 그런 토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길다란 형태의 장방형 형태의 그런 토지로서 무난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뭐 기반시설, 관정이라든지 수도라든지 전기가 들어와 있는 그런 토지는 아니고요. 수도는 저 도로변에서 인입을 하기 때문에 80m 정도면 수도를 인입하는 데는 조금 금액이 좀 나올 것 같고, 관정하기에는 수도가 그래도 금액이 비용이 좀 적게 나오지 않을까. 그거는 내 편의에 따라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되겠고요. 도로 아주 잘 물고 있는 그런 토지, 일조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좋아서 이렇게 과실나무 경작 그 상태로는 굉장히 좋은 토지로 보여주고, 주택이 여기 끝부분이기 때문에 주택이나 그런 인근의 주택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인가가 붙어있는 그런 지역이 아니고 주위에 보면 농막이 저렇게 한 동씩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작지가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 도로를 사이에 주고 요 뒷밭으로는 지금 경작을 하지 않는 그런 상태의 토지입니다. 이게 맨 끝자락 정도에 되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환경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자연적인 그런 환경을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속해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농사 짓기에는 그래도 기반시설이 좀 들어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기반시설이 지금 현재는 없고요. 지목이 임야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이분이 16년도에 그 토지를 평당 28만 원에 주고 사셨습니다.
오늘 매가는 30만 원에 내놓으실 건데 금액은 아마 주인분께서 조정을 좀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이 위치라든지 이런 토지 필요하신 분, 지금 평수가 431평이면 작은 토지는 아니거든요. 귀촌하셔가고 경작과 같이 세컨하우스 용도라든지 안 그러면 소형 주택을 짓고 같이 그 농지 겸용으로 해서 쓰시기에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이 토지는 농취증이 필요한 토지고요. 그리고 측량도 필요한 토지이고, 만약에 여기 주택을 짓거나 무슨 건축을 하시게 되면 뭐 석축공사라든지 토목공사가 좀 필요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위치는 제가 20번 국도변에서 750m 정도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동네 아스콘 포장 도로를 따라서 11m 도로를 따라서 750m 정도 들어왔고요. 그 750m 그 지점에서 80m 정도 오면 이 토지에 도달을 했습니다. 진입이라든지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였고, 들어오는 도로는 3m 시멘트 포장 도로로서 차량은 무난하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각남면 소재지 1.4km입니다. 이서면 사무소 3km 정도 소요되고요. 팔조령 터널은 지금 8.3km 정도가 소요되는 거리에 있고, 청도 IC는 7km 정도 소요되는 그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하도 안 좋아서 토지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피부로 와닿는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경작지라든지 안 그러면 귀촌에서 농지 경작하실 분들, 그런 분들을 곁들여 쓰시거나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텃밭 하실 분들한테는 더할 수 없는 그런 좋은 위치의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이 토지의 매매가는 1억 2,931만 원입니다. 평당 30만 원인데 가격은 조율 가능하시니까 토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